오늘은 바위솔 4종류를 소개시켜 드리는데요. 연속들 뭐 다 같은 얼굴 같아서 무엇이 다르지? 무엇이 다른 건데 이렇게 <laughs> 말이 나올 정도로 얼굴이 좀 비슷한 아이들끼리 모아봤거든요. 참 바위솔은 어려워요. 키우는 환경마다 색감이 다 틀리고요. 형태도 어떻게 키우느냐에 따라서 형태가 조금씩 다 틀리거든요. 그래서 원래 모습을 참 찾기가 어려워서 직접 키워보지 않으면 연석이 어떠한 모습인지 잘 모르겠더라고요. 그래서 하나둘 다육이 모습도 알아가는 중이랍니다. 같은 듯 다른 얼굴이죠. 뭐가 다른디 하면은 참 찾기가 <laughs> 애매해요. 말씀드리기가 처음에는. 하지만 다른 아이랍니다. 한쪽은 하트고요. 한쪽은 클라라 노임이랍니다. 뭐 하트 그러면 하트 생각이 탁 나야 되는데 그렇지가 않아요. 요 아이가 하트거든요. 이제 뭐 자구가 조금씩 올라오죠. 잎은 비교적 새엽이에요. 그죠? 가느다란 폭이 좁고 길쭉한 잎을 가지고 있거든요. 아주 갈색이라 요즘 이렇게 색이 예쁘게 들었거든요. 연석이 하트랍니다. 왜 하트로 이름이 지어졌는지 모르겠어요. 색감이 사랑스러워서 그랬나요? 아무튼 연석이 하트거든요. 이 아이가 하트고요. 이 아이가 클라라 노임이거든요. 아주 런이 올해는 무척 길게 늘어졌어요. 이렇게 미친 듯이 세상이 좁다고 아주 집 밖으로 튀어나갈 듯이 런이 길게 나왔거든요. 연석이 아무튼 클라라 노임이랍니다. 연석도 잎 폭은 좁고 길쭉하죠. 요 클라라 노임과 연석 하트거든요. 확 차이점을 찾으셨나요? 뭐 색감 차이 조금이요. 그렇지 않으면 뭐 요 하트가 좀 안쪽이 좀 푸른색이 짙죠? 그거는 뭐 요즘이 성장기라서 푸른색은 뭐 그닥 신경 안 써도 될 것 같고요. 아무튼 연석은 하트예요. 연석은 클라라 노임이랍니다. 다육이 머슴 눈을 부라리고서는 열심히 찾아봤거든요. 근데 딱 틀린 게 한 가지 있답니다. 요 클라라 노임은 이제 잘 비친데 요 잎에 잔털이 있거든요. 잎이 융단 모양으로 뽀송뽀송한 잔털이 있답니다. 이렇게 잔털이 잘 보이려나 모르겠는데 잎면에 요 잎 끝면에 잔털이 있거든요. 요 아이가 클라라 노임이고요. 요 아이가 하트죠. 하트는 잎 가장자리에만 잔털이 있고 잎면은 거의 반질반질 하거든요.
그 차이뿐이 안 나는 것 같아요. 연속은 잎면이 좀 반질반질한 편이고요. 연속은 잎면에 부드러운 털이 있어서 뽀사시한 솜털이 있어 가지고 표면이 좀 뽀송뽀송하죠. 그 차이거든요. 연속이 클라라 노이며 이 아이가 하트랍니다. 이렇게 같이 놓고 보면 뭐 차이가 조금 날라나요? 색감 차이뿐이 안 나죠, 그죠? 워낙 뭐 미세한 부분이래. 클라라 노임은 이 표면에 솜털이 있고요. 하트는 반질반질하답니다. 색감은 뭐 둘 다 아주 자색이죠, 그죠? 자색이요. 연석이 하트 클라라 노임이랍니다. 같은 듯 다른 얼굴이죠. 근데 이제 체리가 가운데 시뻘겋게 물이 들고 루즈는 좀 이제 빨간 물에서 조금 빠졌어요. 오히려 유토피아처럼 물이 많이 빠져 가지고 색감이 루즈답지가 않죠. 하지만 연속이 루즈랍니다. 아주 시뻘건한 색감에서는 조금 빠졌죠. 이 아이가 아주 피범벅을 한 체리죠. 체리 자구 보세요. 얼마나 예쁜가. 체리 자구는 꽃보다도 더 예뻐요. 이렇게 멋지게 자구를 내밀은 체리랍니다. 체리하고 루즈는 색감으로 뿐이 구별이 안 될 것 같아요. 그죠? 이 형태나 뭐 저거는 다 똑같거든요. 어디 뭔 틀린 구석이 있나 요모조모 아주 그냥 찾아보려고 해도 형태적으로는 거의 같거든요. 거의 같은 게 아니라 똑같아요. 뭐 틀린 점이 없어요. 하지만 색감의 차이가 많이 나온답니다. 근데 지금 요 루즈의 색깔은 뭐 유토피아, 지금 델라스도 이런 색감을 가지고 있고요. 다 똑같거든요. 어느 게 틀린 게 없거든요. 그래서 색감 차이로는 참 다육이 바위솔을 구분하기가 너무 힘들어요. 그렇지만 이 아이들은 루즈와 체리는 색감의 뭐 차이로 일단은 구분을 해야겠죠. 연속이 루즈와 체리랍니다. 근데 요 루즈의 아가가 이렇게 생겼잖아요. 자구가 이렇게 생겼는데 저는 자구가 틀릴 줄 알았는데 가만히 들여다보면 요 체리의 색, 저 자구가 이렇게 끝이 색이 좀 라인이 멋지게 있어서 요 자구가 틀린가 했더니 요 체리도 가만히 들여다보면 <laughs> 라인이 똑같이 있거든요. 그래서 체리나 루즈는 뭐 방법이 없을 것 같아요. 이렇게 색감으로 구분해서 예쁘게 볼 수밖에 없는 것 같답니다. 어느 쪽이 체리요? 피범벅을 한 아이가 체리고요. 루즈는 이제 좀 물이 살짝 빠졌지만 어여쁘게 색칠을 한 아이가 루즈랍니다. 그러니까 연석이 루즈가 정답이죠. 연석이 체리랍니다. 체리는 뭐 너무 강렬해요. 요 색깔을 좀 쭉 유지할 수 있으려나 모르겠어요. 연석이 체리랍니다. 요 아이들이 체리와 루즈랍니다. 뭐 척 보면 체리는 피범벅을 해놓은 아이가 체리라고 그랬죠. 그리고 살짝 부끄러운 듯 붉은 기운을 감싸고 있는 아이들이 루즈랍니다. 연석들이 당연 체리죠. 완전 피범벅을 해놨답니다. 이렇게 잎끝이 완전 탈색된 거 모양으로, 시뻘건에서 탈색된 거 모양으로 된 아이인데, 이렇게 자구를 보면 너무 이쁘거든요. 자구가 뭐 샤방샤방한 얼굴로, 자구 보세요. 날아갈 듯 이쁜 얼굴을 한 아이가 체리랍니다. 체리는 잎끝이 좀 이렇게 뭐 꽃잎 모양으로 좀 보듬어 있다고 그럴까요? 촘촘함이 있어 예쁘답니다. 연석이 체리랍니다. 연석이 루즈라고, 연석이 루즈거든요. 연석 요즘 뭐 시뻘검을 넘어서 완전히 이제 다 탈색이 다 됐어요. 빛깔이 너무나 예쁜 루즈랍니다. 이렇게 보면 요 정도는 뭐 유토피아나 루즈나 거의 색감이 비슷해져 버렸죠. 도대체 모르겠는 게 연석들의 자태랍니다. 이 아이가 체리죠? 체리 자구 좀 보세요. 뭐 자구가 완전 꽃보다도 예뻐요. 그죠? 이렇게 이 가운데는 뭐 목당 꽃봉오리라고 그럴까요? 이렇게 꽃봉오리처럼 잔뜩 옹그린 모습이 예쁘거든요. 연석이 체리랍니다. 아주 뭐 자구가 너무 이뻐요. 자구가 더 이쁜 것 같지 않나요? 아주 시뻘건한 아이들이 방실방실하죠? 너무 이쁘죠? 자구들이 너무 이뻐요. 이 아이들이 체리랍니다. 자구도 아주 나름 색다름이 있죠. 연석이 루즈랍니다. 잎이 만세를 불러요. 아주 자구들도 하늘을 향해 찌를 듯이 뽕긋하고 올라온 모습이 잼나죠. 거의 뭐 요 정도 되면은 유토피아, 루즈 요거는 구분이 좀 쉽지가 않겠어요. 그죠? 색깔 가지고 구분을 해야 되는데, 루즈도 뭐 가만히 보면 이렇게 발톱이 있거든요. 좀 나이가 들면은 손톱 끝에, 잎 끝에 손톱이 이렇게 있답니다. 루즈도요. 이렇게 참 바위솔류들 구분하기 힘들어요. 연석이 루즈랍니다. 난 루즈야. 그리고 여기 잎에다가 이름표 좀 달고 있었으면 좋겠어요. 하트와는 좀 다른 모습이죠. 이렇게 잎면에 부드러운 솜털이 있고요. 가운데 보시면 정중앙에 부드러운 느낌의 솜털들이 확연히 더 잘 보이죠. 연석이 클라라 노임이랍니다. 색감 차이는 잘 모르죠. 그죠? 아무튼 연석이 부드러운 솜털을 가지고 있어요. 그 차이뿐이면 모르겠어요. 다육이 모습은요. 조그만 차이라도 뭐 요런 차이가 있다고 우겨있죠. 하트도 잎 가장자리에는 솜털이 있어요. 그죠? 근데 옆면, 잎면은 반질반질 하거든요. 근데 클라라 노임은 잎면이 부드러운 솜털이 있어서 조금, 아주 조금 차이가 있답니다. 연석이 하트랍니다. 연석이 하트거든요. 자구 달아준 모습 보세요. 자구도 이렇게 아주 싱그럽게 잘 달아줬거든요. 자구들이 조금은 좀 자라야 될 것 같아서 조금 넓은 화분에 심어 주려고요. 조금 넓은 화분에 심었는데 연석 자구들이 삐집고 나오려나 모르겠어요. 좀 잘 나와서 하나분 가득 채워주면 완전 thank you죠. 연석이 하트랍니다. 하트와 클라라 노임이거든요. 뭐 거의 잎이 똑같죠. 구분하기가 쉽지가 않아요. 근데 이제 클라라 노임이, 연석이 클라라 노임이죠. 잎면에 조용히 아주 그냥 꼼꼼히 들여다보면 잎면에 부드러운 솜털이 있답니다. 연석은요. 연석이 클라라 노임이고요. 이 아이가 하트거든요. 하트는 잎 가장자리에만 솜털이 있어요. 그죠? 잎면은 반질반질하답니다. 연석이 하트랍니다. 뭐 그러한 차이점 가지고 너는 하트야, 너는 클라라 노임이야 하기는 참 어려운 거예요. 그죠?
그냥 맞박에다가 관등성명을 적어놓고 다니라고 그래야지 이건 도대체 모르겠는 게 바위솔 이름이랍니다. 너무 어려워요. 어려운 게 아니라 비스무리해요. 이게 어려울 수밖에 없는 게 자라는 환경에 따라서 다 얼굴이 틀리고 어떻게 키우느냐에 따라서 크게 키우느냐 조그맣게 키우느냐 뭐에 따라서 날씨의 변화에 따라서도 다 얼굴들이 조금씩 틀리기 때문에 참 너는 누구다 이렇게 구분하기가 쉽지 않은 것이 바위솔 종류인 것 같아요. 아무튼 다육이 머슴은 똘머리라서 어렵답니다. 얘 누구야? 클라라 노임이요. 얘 누구야? 하트랍니다. 시뻘건 피멍이 들은 아이가 체리고요. 약간 수줍은 듯 붉은 색감을 가지고 있는 아이가 루즈랍니다. 당연 요 아이가 체리고요. 요 아이는 루즈랍니다. 구분하기가 쉽지는 않아요. 그죠? 점점 더 미궁 속으로 빠져들어가는 것 같아요. 오늘은 체리와 루즈, 클라라노임과 하트를 좀 소개시켜 드렸는데 어떻게 키우느냐가 문제인 것 같아요. 이름도 중요하죠. 그죠? 연석이 누구인지도 중요하지만 어떻게 키우느냐, 어떻게 색깔을 깔을 입히느냐가 중요한 것 같은 바위솔 키우기랍니다. 오늘도 행복을 듬뿍 담는 멋진 일상 되시어요. 감사합니다. 다육이는 사랑입니다.